자, 이제 하던 거 멈추시고 화면 볼게요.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 문제를 이제 들어가기 전에 자, 혹시 해보신 분도 있을 수도 있는데 음, 파이썬에서 이런 것도 가능해요. 만약에 이제 이십 대를 검증하는 조건이다 라고 했을 때 and로 엮지 않고 이렇게 쓰는 것도 가능하거든요. 근데 웬만하면 지금 단계에서 얘네 이렇게 사용하는 거는 지양해 주세요. 지양 하지 말라는 거죠, 웬만하면. 음, 지금은 and랑 or를 확실하게 개념을 좀 잡아가는 과정이니까 얘를 이런 식으로 조건을 짜는 방법은 가능하긴 하지만 웬만하면 지금 단계에서 좀 하지 말아주시고 나중에 충분히 익숙해지고 나서 여러분들이 편한 대로 하시는 거는 전혀 상관이 없어요. 근데 지금 단계만 조금 조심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자, 제가 아까 이거 잘못된 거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문제 그대로 갖고 온 건데 문제에 들어가 있는 내용이에요. 근데 얘가 뭐가 잘못됐죠, 지금? 이 해당 범위대로 생각을 해보면 할인 대상인 애들이 할인, 미할인 대상이라고 나오고 있고요. 할인 대상이 아닌 애들이 할인 대상이라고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얘는 올바르게 맞추려면 얘가 바뀌어야 되겠죠? 이렇게. 문제가 요구한 게 그거잖아요. 나이가 십구 세 이하이거나 이하이거나예요. 거나. 그럼 얘는 and예요, or예요? 이하이고 육십 세 이상이 아니라 이하이거나 육십 세 이상이니까 얘는 or의 개념이 맞겠죠. 근데 얘는 and or를 크게 고민할 필요도 없는 게 얘가 and가 되면요, 물리적으로 불가능해져요. 왜냐면 자, 십구라고 하는 숫자가 여기 있고요. 육십이라고 하는 숫자가 여기 있어요. 근데 십구 세 이하이거나면 이렇게죠. 그리고 육십 세 이상이면 여기에요. 근데 이걸 둘 다 만족한대요. 세상에 이런 수는 존재할 수가 없죠. 이건 물리적으로 안 돼요. 그래서 이거는 애초에 문제를 읽어봤을 때 거나 이걸 보고 or를 예상을 할 수 있어야 되는 것도 맞지만 이걸 예상이 안 됐다고 하더라도 실질적으로 한 번만 생각을 해보면 얘가 물리적으로 안 되는 거구나, and는 말이 안 되는구나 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어요. 그죠? 지금 요 이 십구 이하거나 육십 이상인 수, 이걸 둘 다 만족할 수 있는 수를 세상에서 어떻게 구할 수가 있겠어요? 이건 말이 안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런 경우는 or가 아니고서는 얘가 and로 엮였다. 그럼 얘는 이 조건 무조건 false 놓고 쓰는 거랑 다를 게 없다라는 거죠. 무조건 불가능한 거니까.
그죠? 그리고 만약에 이제 다시 그려야겠네. 십구, 육십 있다고 했을 때 이 영역과 이 영역에 해당하면 할인인데 이 사이 영역에 해당하면 미할인이잖아요. 그쵸? 근데 얘가 이 십구, 음, 십구 초과죠. 초, 초과 이하가 할인이었으니까, 그러니까 이십부터 오십구까지가 미할인인데 이 이십부터 오십구 이걸 고르려면 이 안에는 and로 엮여야 된단 말이에요. 그죠? 근데 얘가 만약에 오어가 됐어요. 그러면 십구 초과거나 육십 미만이 되겠죠. 그럼 이 경우는 그냥 모든 나이가 다 미할인이 되는 거잖아요. 얘도 지금 사실상 말이 안 되는 얘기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and랑 or를 어떤 걸 써야 되나 라고 판단을 할 때 이 숫자 개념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한 번만 생각을 해봐도 여러분들이 범위를 잡을 수 있어요. 그쵸? 이게 and가 아니라 or로 엮였으면은 전체 범위가 다 해당이 돼버릴 거니까. 그러면 또 말이 안 되는 거니까. 그쵸? 그래서 이런 걸 좀 생각을 하시면서 풀었으면 되는 문제인데, 어, 일단 이거 첫 번째 버전으로 하고 넘어갈게요. 좀 알기 쉽게 할인 대상을 위로 올리죠. 보기 쉽게. 그러니까 할인과 미할인으로. 자, 그러면 이걸 토대로 버전 이를 또 한번 뽑아 보겠습니다. 버전 이 예상이 좀 되시겠, 되실 거예요. 이제 지금 할인이거나 할인 대상이 아니거나, 할인의 경우, 미할인의 경우 뭘 물어보고 있는 거예요? 이거 이지선다죠. 둘 중 하나잖아요. 할인도 아니고 미할인도 아닌 경우가 있나요? 지금 문제에선 요구하는 거는 그런 건 없어요. 그래서 할인이거나 미할인이에요. 그쵸? 완벽한 이지선다기 때문에 이렇게 바꾸는 거 전혀 상관이 없죠. 둘 할인이면서 미할인이 될 수가 없잖아요. 그쵸? 그래서 elif로 나누는 것도 가능한 거고, 그렇단 얘기는 마지막 이 조건이 필요가 없다란 얘기고요. 그쵸? 여기까지 이 세 개는 쉽게 나오셨어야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굳이 하나를 더 뽑아보자면 음, 이런 게 있겠네요.
이것도 가능하겠죠. and로 엮여 있는 거는 이중 조건으로 뺄 수 있는 거였으니까. 그럼 여기서 이 or로 엮여 있는 거 얘도 얘처럼 빼버리면 어떻게 돼요? 얘는 안 되겠죠. 만약에 이렇게 뺐다고 해볼게요. 이거는 할인 대상이 나올 수가 없죠. 아까 이 십구 이상, 아니, 십구 이하와 육십 이상을 동시에 만족할 수 있는 수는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그걸 요구하고 있잖아요. 그럼 그 어떤 경우에도 할인 대상은 나올 수가 없게 되겠죠. or는 이렇게 and처럼 이중 조건으로 뺄 수가 없단 얘기예요. 그리고 뭐 이거를 굳이 또 나눠 보자면, 그러니까 버전을 빼려면 정말 많이 뺄 수 있다라고 한 게 이런 거예요. 간단하게 이것만 바뀌어도 또 빠질 거잖아요. 그쵸? 뭐 사실 큰 의미가 없는 거긴 하지만 충분히 나눌 수 있다라는 거죠. 이것과 이거는 분명히 다른 코드지만 지금 이 상황에선 같은 역할을 수행할 수 있는 코드이기 때문에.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자, and는 이제 or랑 and를 아예 안 쓰고 가볼게요. and는 이렇게 뺐어요. or는 어떻게 빼야 돼요? 이중 조건으로 하면 안 됐죠. 얘는 이렇게 빼면 됩니다. 자, 얘가 왜 되는지 한번 대입을 해보세요. 테스트 기준은 십오, 음, 삼십, 육십오로 하겠습니다. 자, 같이 한번 볼게요. 첫 번째 십오. 이거는 참인가요? 참이죠. 할인 대상 나오겠네요. 이거는 해요, 안 해요? 얘는 해야죠. if가 다른 건데. 이 조건은 해요. 십오. 거짓이죠. 그럼 이거 안 하겠죠. 이거 해요, 안 해요? 해야죠. 해봤는데 거짓이죠. 그럼 애초에 여기를 못 들어오겠네요. 그럼 십오 통과. 할인 대상 맞죠? 그 다음 삼십.
자, 삼십이래요. 참인가요? 아니죠. 그럼 이거 안 할 거고. 해봤어요. 참인가요? 거짓이죠. 안 할 거고. 참인가요? 참이죠. 들어왔어요. 참인가요? 참이죠. 하겠네요. 삼십까지 문제없고. 뭐야? 에잇. 자, 그 다음 육십오. 참인가요? 거짓이죠. 참인가요? 맞죠? 이거 출력하겠죠. 그러면 이거는 해요, 안 해요? 조건 해봐야죠. if가 다른 거니까. 육십오 들어왔어요. 일단 참이네요. 밑에 내려갔어요. 거짓이죠. 이거 안 하겠죠. 그럼 빠져나오면 아무것도 없는 거고. 얘는 된다는 얘기죠. 그쵸? or 같은 경우는 and처럼 and는 이중 조건으로 뺄 수 있어요. 둘 다 만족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근데 or의 경우는 둘 중에 하나만 만족을 해도 되기 때문에 별개의 if로 빼놓으면 or를 없이 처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만약에 이렇게 했어요. 얘는 되는 거예요?
네.
예, 얘는 되죠. 왜냐면 어차피 이 or로 엮여있는 이 부분이 동시에 만족할 수가 없는 애들이에요. 그래서 여기가 참이다. 그럼 얘가 실행이 됐다. 그럼 얘는 볼 필요가 없어요. 근데 그거랑 별개로 얘는 어차피 돌 거고. 그죠? 그러니까 이것도 전혀 상관이 없는 문제인데 이것도 버전으로 자, 일단 육 번 이렇게 하고 칠 번을 음, 음, 얘를 칠 번으로 하죠. 요렇게 해도 되고 뭐 밑에 있는 얘까지 elif로 엮어도 상관이 없겠죠. 그쵸? 지금 상태에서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 부분들입니다. 어, 팔 번 얘는 뭘 해볼까? 음, 이렇게 해볼까요? 자, 이거 되나요? 팔 번 대입을 해보세요. 십오, 삼십, 육십오.
얘는 됩니다. 왜 되는지 볼까요? <clears throat> 십오 참이네요. 실행하고 안 하겠죠. 십오 통과. 삼십 거짓이라 안 할 거고, 거짓이라 안 할 거고, 참이니까 하겠죠. 육십오 거짓이라 안 할 거고, 참이라 하겠죠. 이거 안 할 거고. 문제가 없네요. 얘는 지금 조건 두 개, and로 엮여있는 조건 두 개를 만족을 해야 되는 걸로 생각을 했는데 돼버리죠. 이게 왜 가능해요? 하나의 덩어리니까. 하나의 덩어리인데 우리 아까 봤죠? 숫자 십구 있고 육십 있으면 십구보다 이하, 육십 이상 이 두 가지 케이스를 위해서 다 체크했죠. 숫자 중에 십구 이하와 육십 이상을 이 위에 두 가지 조건으로 다 체크를 해요. 그럼 남은 수 어디밖에 없어요? 이만큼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여기 조건이 사실 이거 아니어도 여기는 가능해요. 이렇게 빠져도 된다라는 거죠. 어차피 위에서 두 가지 경우로 체크를 했으니까 여기까지 도달을 했다라는 얘기는 이것도 아니고 이것도 아니란 얘기니까 십구부터 육십 사이에 있는 숫자만 해당이 된다라는 거죠. 이렇게. 그리고 또 해볼까요? 이거 쪼개고 쪼개려면은 진짜 엄청 많이 나와요. 좀 더 복잡하게 쪼개기도 하다 보면은 한 스무 개 이상까지도 나올 거예요, 아마. 저도 그렇게까지 해본 적은 없는데, 음, 십 번 같은 경우는 뭘로 해보지? 음, 이렇게 해보죠. 음. 얘는 어때요? 문제가 있을까요?
대입을 해보면 되죠. 자, 십오 참이죠. 하겠죠. 이거 안 하겠네요. 그럼 이것도 안 할 거고 십오 통과. 자, 삼십 거짓이니까 안 할 거고 else 그 밖에 모든 거 여기로 들어오겠네요. 들어왔더니 if가 또 있어요. 에이지는 삼십이래요. 거짓이죠. 안 할 거고 이거 하겠네요. 그죠? 자, 육십오 거짓이라 안 할 거고 그럼 이거 밑으로 들어왔는데 여기 if가 있죠? 육십오 참이죠. 얘 하겠네요. 그 다음 밑에 보니까 else네요. 얘 안 하겠죠. 문제가 없는 거죠. 이런 식으로 진짜 수도 없이 쪼갤 수 있어요. 하나만 더 해볼까요? 이번에는 음, 음, 얘는 어때요? 얘도 대입해보면 되죠. 십오 일단 거짓이죠. 그럼 얘 하겠네요. 할인 대상입니다 나올 거고 삼십 참이죠. 삼십 참이네요. 나오겠죠. 그리고 이거 안 볼 거고 여기 참 만났으니까 얘도 안 할 거고 육십오 참이죠. 들어와 봤더니 거짓이네요. 이거 안 할 거고 이거 하겠죠. 이거 참이었으니까 얘도 안 하는 거고. 그쵸? <clears throat> 방법은 정말 많아요.
여기서 쪼개려면 더 쪼갤 수 있고요. 꼬려면 더 꼴 수도 있어요. 아까 보니까 어, if로 해서 좀 여러 줄을 쓰시는 분도 있던데 그것도 틀린 방법 아니에요. 가능한 방법이에요. 그러니까 실행시켰을 때 내가 원하는 결과랑 다르게 나오지만 않으면 어쨌든 다 맞게 돌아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테스트를 범위를 지금 십구, 육십이니까 십구, 육십이니까 좀 깐깐하게 해서 십구 전, 십구, 십구, 육십 사이, 육십, 육십 이상 다섯 가지 테스트를 해봤는데 다 통과가 됐다. 그럼 웬만하면 문제 없는 거예요. 그죠? 지금 이 상태에서는 그렇고 이제 뭐 물론 조건문이 복잡해지고 더 다양해진다면 간단하게 이렇게 한 다섯 가지만 테스트해서 될 거는 아니겠지만 지금 이 상태에서는 그 정도만 테스트가 돼도 문제 없으면 괜찮은 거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혼자 이제 문제를 풀어보거나 하실 때에는 저처럼 이렇게 쭉 다 쓰지 말고요. 중간중간에 계속 런을 시켜보세요. 실행을 시켜보면서 여기에 버전 일부터 제가 지금 버전 십일까지 써있는데 뭐 하나라도 다른 결과가 나왔다? 그럼 잘못된 거죠. 다 똑같은 결과를 바라보게끔 조건을 작성을 했는데 결과가 다른 게 나왔으면 잘못된 거니까 그 해당 잘못을 찾아가서 고치면 되고 숫자도 테스트 더 해보고. 지금 문제가 없죠. 이 범위에 해당하는 숫자들을 넣었을 때 다 올바른 말들이 나오고 있으니까 뭐 기준이 되는 숫자 이런 것도 해보고 음, 문제 없네요. 육십도 해보고. 그쵸? 근데 만약에 하다가 이런 거 하나 빼먹었어요. 뭐라고 하죠? 자, 이런 오류 만나면 여러분들 무조건 이 오류 읽어야 된다고 했어요. 어, 오류 났네 하고 얘를 다시 볼 게 아니라 얘를 먼저 일단 확인을 해, 하라고 말씀을 드렸죠. 얘를 확인을 해봐요. 얘 여기 라인 삼십사 뭐라고 하죠? 아, 그러면 서른네 번째 줄에 문제가 생겼겠구나 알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 말하는 이 에러 내용, 얘가 친절하게 다 알려주고 있어요. syntax error, 문법 에러라고 알려주고 있고 expected colon, 그러니까 콜론 빠졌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서른네 번째 줄에 가보면 아, 여기 서른네 번째 줄에 왔어. 근데 콜론이 빠졌대. 아, 여기 빠졌구나. 쉽죠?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에러를 발견을 하면 이 순서로 생각을 해야 돼요. 에러 읽어보고 어디서 문제냐, 어떤 내용이 문제냐 파악하고 그 줄로 와서 비교해 보는 거예요. 자, 근데 여기에 나오는 이 문구나 이런 에러 라인이 백 퍼센트 다 맞는 건 아니에요.
지금 여기에 쓰여있는 코드들은 정말 간단하고 특별할 게 없는 코드라서 웬만하면 여기 말하는 것만 봐도 다 해결을 할 수 있지만, 여러분들이 실제로 어떤 그 기능을 만들기 위해 코드를 써내려 간 상황에서 이런 에러들이 나왔다. 문법 에러는 웬만하면 맞아요. 맞는데 문법 에러 말고 다양한 어, 여러 가지 에러들이 많습니다. 그것들을 볼 때는 일단 얘를 기준으로 보되 얘를 기준으로 봤는데 문제가 없다면 다른 문제일 가능성도 있어요. 그래서 실제로 뭔가 작성을 쭉 해놓고 코드 돌렸을 때 여기 에러가 이렇게 하나만 나오는 게 아니라 막 이런 비슷한 것들이 막 여기도 나오고 막 여러 개 나올 수 있어요. 그럼 일단 위에서부터 체크해 내려가세요. 맨 위에 있는 것부터 보고 여기 가서 확인해 보고 해결, 그 수정을 했는데 어, 아직도 얘는 해결이 됐는데 밑에 게 아직도 남아있네? 그럼 밑에 거 하나씩 하나씩 해나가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하셔야 됩니다. 어, 물론 이제 한동안 공부하면서는 이런 경우가 거의 안 나타나겠지만 음, 우리가 아마 미니게임을 만들 때쯤 되면 그때쯤만 돼도 에러가 좀 많이 많이 날 거예요. 그런 것들을 잘 참고를 하셔야 되고, 음, 일단 두 번째 문제랑 세 번째 문제는 요 정도로 끝내도록 할게요. 정답은 열어드릴 건데 정답에는 가지수가 그렇게 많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더 많은 가지수를 알고 싶다 하시면 영상 참고하면서 제가 알려드린 요것들 잘 봐보시고, 이거 말고도 더 좋은 방법도 많고요. 지금 이건 좋은 방법을 찾기 위해 여러 개를 나눈 게 아니에요. 그냥 되는 거 여러 개를 해본 겁니다. 이 중에서 가장 좋은 걸 찾아보자 라고 한다면 저라면 얘를 쓸 것 같아요. 간단하죠, 제일? 음. 그냥 이런 식으로 가장 좋은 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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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친구가 가장 좋겠다 하는 것까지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아, 그래서 오늘까지 이제 수업을 진행을 하면서 이제 배운 개념이라고 하면 출력, 변수, 조건이에요. 세 가지 개념 배웠어요. 아직 그렇게 어렵지 않죠? 어, 충분히 여러분들 다 좀만 연습해보면 쉽게 써내려갈 수 있는 친구들인데, 이제 다음 시간에 반복문 들어가기 시작을 할 거예요. 반복문도 똑같아요. 조건이랑 별로 다르지 않아요. 어렵지 않고, 그리고 이제 미리 좀 공부를 하시는 분들은 음, 이제 반복문 이름은 for문이에요. for문. 이 for는 자바, C, 파이썬 다 공통인데 이 for문을 쓸 때 파이썬에서는 이런 걸 쓸 수 있어요. for in range, range라고 해서 범위를 정해서 쓸 수가 있는데 지금 우리는 당장 이거 안 할 거예요. 기초적인 반복문부터 시작을 할 거고 이거는 좀 나중에 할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파이썬을 좀 예습하셨는데 내일 반복문 배운다고 해서 와보니까 어, 이런 거 왜 안 가르쳐주지 싶으면 좀 뒤에 내용이 나올 거니까 본인이 공부하신 게 있으면은 더 하시면 되고 안 알려드릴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거 관련해서 반복문 이제 시작할 때 관련해서 이런 게 하나가 있어요. 어... 자, 이거 출력하면 뭐 나올 것 같아요? 네, 안녕 나옵니다. 이게 왜 안녕이 나올까요? 우리가 배운 개념 그대로 사용하면 돼요. 얘 변수예요, 값이에요? 이퀄 마크 좌변 변수죠. 그럼 에스티알이라는 변수에 안이라고 하는 문자 하나를 넣었네요, 지금. 그럼 에스티알은 안이라고 하는 문자를 갖고 있겠죠. 그쵸? 이거 변수예요, 값이에요? 변수죠. 이퀄 마크 좌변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 코드를 눈으로 보면 에스티알이라고 하는 공간에다가 안이라고 하는 글자 하나 넣어놓고 그 밑에 가서 이 공간 다시 불러온 거예요. 나 네 공간 다시 쓸래, 재활용할래. 불러왔죠. 거기다 뭐 넣어요? 여기 있는 이 에스티알은 변수예요, 값이에요? 값이죠. 그럼 얘는 뭘로 치환돼요? 안으로 치환되겠죠. 그럼 문자 안 더하기 문자 영이에요. 얘는 문자끼리 더한 거니까 문제없이 붙을 거예요. 그래서 안녕이 최종적으로 에스티알에 들어가게 되는 거고 그걸 출력하겠다 했으니 안녕이 나온 겁니다. 자, 여기가 먼저 안으로 치환이 되는 거고 문자 더하기 문자였기 때문에 이게 이렇게 연산이 된 결과가 들어가게 될 거고요. 그거 출력한 거니까 에스티알이 나온 거예요. <clears throat> 자, 여기서 알아야 될 거 여기까지만 하고 수업 끝낼 겁니다. 지금 에스티알이라고 하는 변수 하나 만들어서 그 변수를 재활용을 했는데 그 변수 안에 들어있는 값까지 활용을 했어요. 조금 헷갈릴 수 있어요. 얘가 지금 하고 있는 건 간단하게 얘기하면 이겁니다. 원래 변수가 갖고 있던 이 값을 훼손시키지 않고 여기에 뭔가를 덧붙여 나갈 때 쓸 수 있는 식이에요. 지금 그렇게 되는 걸 눈으로 확인을 했죠, 우리가 같이. 근데 이 과정, 이 과정을 이렇게 압축시킬 수 있어요. 지금 이거랑 이거랑 같은 얘기예요. 예를 들어서 지금 안녕까지 넣었죠? 여기다가 하세요까지 만약에 넣겠다. 그럼 이 출력 결과는 뭐 나와요? 좀 헷갈리기 시작을 할 거예요, 이제. 여기까지의 결과가 안녕이었어요. 근데 이 과정이 얘랑 똑같다고 했죠. 똑같은 거 한 번 더 한 거예요. 이번에는 하세요를. 그럼 얘 결과는 안녕하세요가 나오는 겁니다. 자, 우리 오늘까지 배운 조건문이랑 지금 제가 방금 말씀드린 이 부분 여기까지만 좀 생각하시면서 내일 수업에 오시면 반복문 하나도 어렵지 않습니다. 아시겠죠? 공부 잘 하시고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할게요. 고생하셨습니다.
알겠습니다.